지금부터 2021년 SKT 9300 신형에 대한 데이터라고 다운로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CD에서 지금같이 데이터하고 RZip을 저희 뭐야 화면에 깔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오른쪽 마우스피스에서 압축 풀기를 해서 나온 게 지금 여기 이 파일입니다. 그래서 팔아놓은 상태에서 보면은 우선은 이 제품을 본체에서 다운로드 하려면 케이블을 여러분들 깔아야 돼요. 이게 이제 드라이브인데 PL2303을 이렇게 실행시켜서 깔으면 되고요. 그다음에 깔고 나서 두 번째가 관리자 페이지 히스토리 이제 요걸로 이제 들어가시면 요런 이제 파일명이 다 생긴데 이거를 끄집어내서 이 바탕에다 이제 실행시키고 아까 제가 깔은 게 있어서 덮개가 되는 건데 이제 그래서 이거는 닫아놓고 여기에 아까 그 끌어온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다시 클릭해서 여기 보면 네 번째 요게 이제 관리자 페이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피스에서 관리자 권한을 실행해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관리자 다운로드 하는 모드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처음에 포토가 잡혀야 하고 그 다음에 open the COM 이게 돼야 되니까 이 폴더 COM 잡히기 위해서는 내 PC에서 장치 관리에 들어가시게 되면 포토가 있어요. 보다시피 포토가 1, 2, 3 있는데 1, 2는 안 나오고 3가 나와야 돼. 그리고 아까 그 케이블 드라이브를 잘 깔으셔야 돼. 그럼 이게 이제 저기 뭐야 잘 케이블 연결 잘 됐다는 거하고, 그래서 여기에서 COM3를 선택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할 일은 다시 PC에 가서 OK 버튼을 3초 누르면 메뉴 이동되고, 메뉴 이동 중에서 두 번째 칸 히스토리 들어가셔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가 이제 실시간으로 PC 넘어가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이걸 체크하면 임팩트가 이게 뜬다. 이게 이제 전달된다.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지금 전달된 게 보였죠? 여기서 서치를 하게 되면 여기에 저장됐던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 하는 거고, 얘를 파일 저장한다면 export에서 이제 바탕화면에 이제 오늘 뭐 날짜를 만들어서 저장.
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아이콘이 생기는 겁니다. 이 아이콘을 뭐 파일로 보던가 이제 데이터 저장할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신형 SKT 9300을 다운로드 볼 수 있고 그 파일 저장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